아, 오늘은 최군과 스텔라가 함께하는 바로 섹시 해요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상암동 디엠씨 페스티벌 열리는 상암동 엠비씨 앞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전율양 한번 가볼까요? 개인기. 아, 섹시 댄스. <laughs> 어, 자, 오후 지금 열두 시 이십삼 분에 거의 걸그룹 최초로 진행되는 생방송 섹시 댄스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악이 있을까요? 우리가 현장에서? 아, 있어요?
스텔라 노래는 다 돼요.
스텔라 노래 다 돼요?
그냥 무반주로 가겠습니다.
어, <laughs> 어 얘는 내가 시켜야 될까 자기가 한다. 너무 고맙다. 자, 무반주 갈게요.
우. 우. 뭐 어떻게 보는 뭐 해줘야 될 것 같아.
네, 와, 와, 와. 어.
선착장 온 줄 알았어.
자, 한번 그러면 효연 양의 원샷 받고 애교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
나 꿈꾸도 돼지 꿈꾸도 해요.
돼지 돼지 꿈꾸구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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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 볼까요, 한번? 네. 일어나서. 떨려요 안무 중에서 가장 조금 이렇게 중독성 있고 시청자분들이 혹은 또 팬분들이 따라할 수 있을 만한 안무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어떤 안무죠?
네, 저희 후렴구 안무인데요.
네네. 음악 있나요? 자, 떨려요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. 그렇지, 맞아. 아.
네, 이 안무예요.
아, 근데 이거, 와, 이거는 따라하기 너무 힘들다.
아니요, 아주 엄청 쉬워요.
너무 쉬워요.
쉬워, 쉬워요?
오빠 한번 보여주세요.
아, 내가 할 수 있으면 다 할 수 있는 거야.
세 번 돌리고 두 번 튕기시면 돼요.
세 번.
세 번 돌리고 이렇게.
어, 세 번, 세 번 돌리고 두 번 어떻게 해요?
두 번을 튕기고.
아, 튕기라고요? 오케이. 음악 주세요. 어,
둘, 셋, 튕겨, 튕겨.
어. <laughs> 어, 내가 약간 좀 더러운데요?
튕겨, 튕겨.
아. 죄송합니다. 자, 준비하시고 음악 주세요. 하, 한 번, 두 번, 세 번 돌리고 두 번 튕기고 한 번, 두 번, 세 번 돌리고 튕기고. 아, 좋아요. 떨려요는 근데 좀 쉬운 것 같아. 예, 마리오네트 때 나 보니까 뭐 전율량 같은 경우는 그 이거가 이게 하다가 잘못되면 이게 팔 들어간다? 어, 어, 라이브로 하면서 해볼까요? One, two, three, four.
지울 수가 없는 너니.
와.
야, 네, 이거 튕기는 것도 중요해요. 여기.
이거 왜냐면 내가 봤을 때 봐봐, 이 기지개 펴지고 앉았다 일어났다 운동되고.
네.
이거 내, 이거 이거 살이 찔 수가 없겠는데?
엄청 골반 골반 운동.
자, 한번 더 가볼게요. 마리오네트 맞죠? 네. 네, 음악 음악 한번 주실까요? 와, 섹시해요. 역시 스텔라. 아, 가텔라. 아, 좋습니다.
내게 전화하지마. 난 기대하게 돼. 울 거 아니잖아. 그럼 나 습관처럼 찾아와 내 갖고 놀지 마. 다 끝났다면서 대체 왜 넌 멋진 날 봐. 너에게 지킨 아프고 아픈 인형을 봐. 여전히 내게 이리저리 끌리고 끌려 너 돌이킬 수 없는 깊은 상처. 아직도 네 손에 난 아직도 네 손에 난.